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아멘. 삶의 목적이 행동을 결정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밤이 되고 그들의 찬송 소리가 감옥 내에 울려 퍼지게 되며 갇혀있는 죄수들이 듣게 됩니다. 모두들 잠든 밤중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게 됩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합니다. 바로 이때 사도 바울의 바울다운 모습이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 감옥에서 도망칠 수 있는 상황에 바울은 간수를 향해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고 크게 소리 지르며 자결하려는 간수의 육신의 생명을 보존하게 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간수와 그의 가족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왜 바울은 도망가지 않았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있어야 할 곳에 있었습니다. 즉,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여기 복음이 삶의 중심에 놓여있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감옥 안에 있거나 밖에 있거나 그의 존재 목적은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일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옥터를 흔들며 지진을 보내신 목적은 바울을 풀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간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려는 것임이 분명합니다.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은 풀려남이 아니라 간수와 가족의 구원으로 연결됩니다. 한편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을 통해 감옥을 빠져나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바울은 감옥을 빠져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사도 모두 복음을 위해 빠져나오기도 하고 빠져나오지 않기도 합니다. 우리 삶의 목적이 우리의 행동을 결정합니다. 아멘.
주님, 육신의 안전과 풍요로움이 주된 관심사인 인생과는 전혀 차원을 달리하는 영원에 잇대어 있는 바울의 인생관으로 저희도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인생관을 하루하루 배워가겠습니다. 성령님의 가르침을 간구합니다. 저희 성숙을 기뻐하시며 혹 실패해도 다시 일으켜 세우며 격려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